이천이십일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십구 번. 다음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검정색 타일과 흰색 타일을 겹치지 않게 이어 붙여서 내부를 빈틈없이 채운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쭉 채웠어. 그랬더니 대각선 위에 놓인 타일은 모두 검은색이고 나머지 타일은 흰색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변에 닿은 타일과 대각선 위에 놓인 건 모두 검정색, 나머지는 흰색일 때 이 전체 에이비씨디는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 흰색 타일의 개수가 백육십팔 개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선뜻 뭘 먼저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 이 전체의 개수를 모르기 때문에. 그럼 걔를 n개라고 두겠죠. 정사각형이니까 가로 세로 모두 n개일 거야. 근데 이렇게 먼저 접근을 해버리면 너무 어려워져. 그래서 우리는 쉽게 사 곱하기 사, 열여섯 개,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오, 육 곱하기 육의 형태를 먼저 한번 볼 거예요. 자, 사 곱하기 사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총 열여섯 개가 있고, 지금 보면은 변에 닿은 타일과 대각선 위에 놓인 타일이 모두 검은색이래요. 자, 그럼 변에 놓은 타일부터 X 표시 한번 해볼게요. 변에 닿은 타일, 이렇게 변에 닿아 있고, 대각선, 이쪽에서부터 대각선이면 여기, 여기, 이쪽 대각선이면 여기, 여기가 되겠죠. 음, 사 곱하기 사는 이렇게 모양이 생겼구나. 자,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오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오 곱하기 오도 변에 닿은 타일 X 표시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대각선, 이쪽 대각선은 보인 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 대각선은 보인 대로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육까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얘도 똑같이 변에 닿은 부분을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걸 검정색 타일이라고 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 하면 이렇게 색칠이 되고, 이렇게 대각선 하면 이렇게 색칠이 됩니다. 아, 여기까지.
이렇게 색칠이 돼야겠죠? 자, 그러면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여기 가운데를 한번 볼 거예요. 우리가 대각선이 지나는 자리. 대각선은 지금 여기 사 곱하기 사는 이렇게 됐었지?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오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 대각선이 생겨서 보면은 색칠된 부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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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형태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육도 대각선, 대각선 하고 보니까 그림을 대각선 색칠되어 있는 게 하나, 둘, 여기 가운데 네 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럼 우리가 지금 얘를 일반화시켜서 볼 건데 사 곱하기 사는 가운데 이렇게 네모 형태의 대각선이 모두가 색칠이 되어 있는 거고, 오 곱하기 오는 이 형태의 모양이고, 육 곱하기 육은 오 곱하기 오에다가 약간 사 곱하기 사를 합친 것처럼 모양이 생겼을 거야. 그래서 얘를 일반화시켜 볼 건데, 우리가 지금 홀수일 때의 모양이랑 짝수일 때의 모양은 짝수일 때의 모양이 비슷하고 홀수일 때 모양은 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 n개라고 가정을 뒀을 때 저 n개가 홀수일 때를 한번 볼 거예요. 즉 이 얘기는 뭐냐? n이 홀수일 때를 한번 보자 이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오 곱하기 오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 곱하기 오로 보면은 우리가 모든 검정 색깔을 한번, 검정색의 개수를 한번 세볼 거예요. 자, 검정색의 개수를 세려고 봤더니 여기 가운데 있는 이 X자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거야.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거는 어, 뭐 이런 식으로 비워지겠죠, 당연히. 이렇게 이동을 했으니까. 그러면, 그러면 세볼게요. 검정색 줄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 지금 우리는 오 곱하기 오였, 오 곱하기 오였으니까 이렇게 개수를 셀 수 있는데 n개, n개 중에 세 줄이야. 그러면 검정색의 개수는 삼, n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무조건 이게 n개여도 여기, 여기, 여기는 모두 검정색의 바둑이 채워, 검정색의 색깔이 채워지는 거고, 타일이 채워지는 거고, 나머지는 이렇게 우리가 삼 엔개는 검정색이고 나머지는 흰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검정색이 삼 엔개야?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 지금 여기 한번 볼게요.
봐봐. 검정색 볼 건데 이 줄 보면 지금 이 빨간 색깔로 네모친 줄 보이죠? 이 줄 보면은 가운데에 있는 하나, 흰색 타일 하나 빼고 모두가 검정색이야. 아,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개도 있구나. 그럼 나머지 검정색이 개수가 나오겠구나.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보려고 했더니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구해? 나머지는 우리가 양쪽 끝에 네 개의 줄을 한번 제외해 볼 거예요. 여기 하나, 좀 색깔을 다른 거를 해볼게요. 초록색으로 해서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우리가 이미 셌어. 그쵸? 그러면 나머지 흰색은 n 마이너스, 나머지 양쪽 끝을 제외한 나머지니까 엔 마이너스 사 개가 지금 몇 개가 있다? 엔 마이너스 사 개는 두 줄이 생길 거야. 이게 좀 어렵기는 한데 이 두, 이 곱하기 이라는 거는 뭐냐면 양 끝에 두 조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자, 지금 이게 너무 지저분하니까 얘를 지우고 다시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는 뭐냐면 이미 여기 다 채웠고 여기 다 채웠고 여기 개수 셌고 개수 셌어. 그러면은 지금 남는 부분이 이 줄이겠죠. 여기. 이 색칠한, 파란색으로 색칠한 줄이 남는데 지금 양 끝에 있는 두 개, 두 개 해서 네 줄을 빼. 전체 n개 중에 네 줄은 이미 우리가 여기서 개수를 셌으니까 네 줄을 뺀 다음에 양 끝에 남아있는 타일이 항상 몇 개야? 두 개다. 그러면 엔 마이너스 사 개 곱하기 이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럼 얘를 이제 정리를 해서 보면 얘는 삼 엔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팔이에요. 동류항 계산하면 육 엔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이게 지금 우리가 검은색 타일을 구한 거고 흰색 타일은 전체가 n개, n개가 있으니까 n제곱개 중에 검은색 타일을 빼주면 돼. 그럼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근데 얘는 지금 완전 제곱식이에요. 엔 마이너스 삼의 제곱. 지금 흰색 타일이 우리가 문제에서는 백육십팔 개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엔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백육십팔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어떤 거의 제곱이 백육십팔이 나올 수가 없죠. 없어요. 아, 그러면 n개가 홀수일 때는 경우가 아니구나. 그럼 이제 짝수일 때로 봐야겠죠? n이 짝수일 때.
얘도 검정 색깔과 흰색 타일을 볼 거예요. 우리 방금 했었던 것처럼 똑같이 볼 건데 이번에는 육 곱하기 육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이사를 시킬 거야. 이사. 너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고 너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 부분들이 다 사라질 거야. 선이 없어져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채워지겠죠. 음. 자, 그리고 봤더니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 보이네. 똑같은 모양. 완전히 채워진 검정 색깔은 네 개의 줄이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얘는 네 개의 n개의 줄이 있겠구나. 사 엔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어차피 개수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봤더니 여기 가운데 봐봐. <clears throat> 가운데. 여기. 얘네를 다 제외하고 두 개, 두 개, 총 네 줄을 제외하고 나서 여기, 여기는 똑같이 두, 양쪽에 두 개씩만 남고 가운데는 비어있죠. 그걸 우리가 아까 n개의 홀수에서 뭘 했었냐면 여기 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를 했었어요. 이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있는데 양쪽 끝에는 있고 여기가 비워져 있어서 우리가 엔 마이너스 사에 곱하기 이를 했단 말이야. 그럼 똑같이 짝수일 때도 여기, 여기는 지금 모양이 똑같이 생겼으니까 아, 그럼 엔 마이너스 사 개에서 두 개가 있구나 해서 둘이 뭐 하면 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사 엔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팔이니까 육 엔 팔이 되겠죠. 그럼 흰색은 n제곱에서 검정색, 흰색은 n제곱에서 검정색의 타일을 빼주면 그럼 백육십팔 개가 된다라는 거고, 얘 정리해봐. 그럼 육 엔 마이너스 백육십은 영, 인수분해하면 얘가 플러스는 영이 되겠지. 그럼 n이 마십 도는 n이 십육이 될 텐데 마이너스 십이 될 수가 없겠죠. n은 개수니까. 아, 그러면 n은 십육이다 가 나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검은색 타일의 개수이기 때문에 n이 십육일 때 검은색 타일의 개수는 육 엔 마이너스 팔이에요. 그럼 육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팔이니까 는 구십육 마 팔 해서 팔십팔이 된다. 아하, 따라서 정답은 팔십팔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